이혜훈 후보자, 장관 후보자, 예, 임명 문제 관련해서 이걸 한번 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요즘 뭐 뉴스가 너무 많으니까 해야 될 이야기가 너무 많으니까 자꾸 이제 빼먹고 넘어가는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예, 이 기회에 오늘 또 청문회가 무산이 됐기 때문에 잠깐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혜훈 장관 임명 문제 과연 어떻게 될지, 예, 뉴스 영상 보시고 가겠습니다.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의 의혹은 하루가 멀다 하고 늘고 있습니다. 의혹의 크기도 무척 커 보입니다. 당사자에게 그 의혹을 직접 묻고 따질 기회는 인사청문회가 거의 유일합니다. 하지만 오늘 열리지 못했습니다. 자료를 부실하게 냈다는 논란으로 여야가 대치했고 이 후보자는 청문회장에 들어오지도 못했습니다. 결국 청문회에 기약도 없이 1시간 반 만에 중단됐습니다. 이 후보자는 사퇴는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첫 소식 류정화 기자입니다.
이혜훈 후보자 청문회를 하기로 여야가 합의한 오늘, 청문위원들이 차례로 입장했지만 정작 이 후보자 자리는 비었습니다. 임이자 위원장이 자료 제출이 부실하다는 국민의힘의 의견을 수용해 청문회 안건 상정을 거부한 겁니다.
보좌진에 대한 고성과 갑질 의혹도 위중하지만은 청년들 분노를 유발하는 불법 증여, 로또 아파트 부정 청약, 기타 세 아들과 관련한 부모 찬스 등에 대해 후보자 측이 제출한 자료는 검증이 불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민주당은 부족한 내용은 청문회에서 따져보자며 정상 개최를 촉구했습니다.
간사하고 협의도 없이 후보자도 앉히지도 않고 국민을 대신해서 후보를 검증해야 될 우리의 책무를 스스로 저버리는 거라고.
자료 부실을 이유로 청문회 자체를 거부하는 건 전례가 없다고도 했습니다.
한덕수 총리 때 이상민, 원희룡, 한동훈 장관 때 이진숙 방통위원장 때 전부 부실한 자료를 가지고 엄청난 질타를 했습니다. 근데 청문회는 했거든요.
청문회를 하는 게 오히려 예의가 아니라는 말엔 고성이 오갔습니다.
오늘 하루만 버티자식의 안일한 태도로 일관하는 후보자를 두고 청문회를 진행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그분이 20년간 정치 같이 하신 분이에요.
결국 청문회는 열리지도 못한 채 회의는 1시간 반 만에 중단됐습니다. 회의장 밖에서 기다리던 이 후보자는 자진 사퇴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청문회가 열려서 국민들 앞에 소상히 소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자진 사퇴는 고려 안 해보셨나요?
<laughs> 국민 앞에 설명부터 드려야죠.
청문회를 열기 위한 여야 간사 협의가 이어졌지만 결국 합의에 이르진 못했습니다.
이혜훈 장관 후보자 청문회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아니, 그 청문회를 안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혜훈 후보자가 진짜 장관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고 문제가 많은 사람이면 청문회를 통해서 이제 국민들에게 알리고, 국민들이 안 그래도 뭐 여론조사를 해보면 이혜훈 임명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이 사실 많은 게 사실이에요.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일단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이제 배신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혜훈을 장관으로 임명하는 걸 뭐 좋게 생각할 리도 없고, 또 이게 민주당 지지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재명 대통령을 믿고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통치 행위에 대해서 전폭적으로 이제 지지하는 뭐 이런 유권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대통령님 다소 미심적인 부분이 있더라도 대통령님 믿고 그래 한번 장관으로 써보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다라는 게 뭐 최근에 많이 확인이 됩니다. 예, 그 딴지 게시판 가보면은 그렇잖아요. 뭐 이재명이 책임져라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재명 대통령 뭐 비난하는 그런 글들도 그 민주당 지지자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게시물들이 올라오고 이런 걸 보면은 뭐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혜훈 임명에 뭐 동의가 안 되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쪽으로 다 욕을 먹는, 민주당 지지층의 뭐 한 절반 정도도 욕하고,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욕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혜훈 장관 임명에 대해서 지지하는 그런 유권자들이 뭐 한 20%, 30%? 뭐 요 정도가 돼요. 그죠? 국민의힘 지지층이 한 30% 되고 또 뭐 민주당 지지층에서도 한 절반 정도는 못마땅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혜훈 장관에 대한 여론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여론은 그닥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면은 국민의힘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청문회 불러다가 이혜훈이 얼마나 잘못된 도덕적으로나 법률적으로나 문제가 있는 인물인지를 국민들에게 소상히 알리고, 안 그래도 여론이 안 좋은데 낙마를 시키면 되잖아요. 근데 왜 청문회를 안 하지? 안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안 해서 국민의힘에게 도움이 될 게 뭐가 있어요? 차라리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을 도와주는 거 아닌가? 이게 청문회를 안 한다고 그래서요, 장관 임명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예, 청문회를 안 하면은, 다시 한번 요청을 하고, 대통령실에 다시 한번 요청을 하고, 그 10일 안에 그래도 안 하면은 10일 안에 그냥 임명 절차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청문회 안 하면 더 좋죠. 뭐 안 그래도 뭐 지금 언론에서 시끄럽게 하는데 청문회 해가지고 더 시끄럽게 만들 이유가 없잖아. 예, 그래서 청문회 안 해준다고 그러면 뭐 대통령실에서는 thank you지. 그리고 어차피 뭐 욕먹을 건 다 먹은 상황인데, 법적인 문제가 있다라면 모르겠지만은 뭐 그런 법적 수준의 지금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냥 뭐 도덕적인 차원의 문제 아니에요. 예.
불법적인 요소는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 뭐 불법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몇 가지 의혹들은 있는데 그것도 뭐 확실치 않은 것이고. 그럼 청문회 안 하면 그냥 뭘 임명하면 그만인 거지 뭘. 뭐 어떡하라고. 예? 그리고 이혜훈을 임명해도 저는 대통령께 이제 약간 우려되는 건 이런 거예요. 아, 국민들이 별로 이혜훈이를 좋게 생각을 안 하는데 대통령께서 청문회도 거부하는 상황에 임명을 해버리면 좀 뭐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이제 우려를 가질 수는 있는데 지금 이혜훈 문제를 가지고 시끄럽게 한 게 한 2, 3주 정도 되잖아요. 근데 이혜훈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진 건 없어요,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이혜훈 이슈 때문에 떨어진 부분도 없어서 제가 볼 때는 뭐 이렇다 할 정치적 데미지도 없다. 당장은. 나중에 가서 뭐 이혜훈이 무슨 사고를 치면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뭐 제가 볼 때는 뭐 전혀 정치적 데미지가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청문회를 하거나 말거나 뭐 임명을 해도 제가 볼 때는 큰 문제가 될 건 없어요. 뭐 정치적 부담, 이런 게 원래 문제죠. 청문회 과정에서 장관 후보자를 이제 낙마시키는 경우는 이게 정치적인 부담이 돼서 대통령에게 어떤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낙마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강선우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케이스죠. 근데 지금 이혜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리스크가 다 이제 소멸된 상황으로 봐야 돼요. 예, 리스크가 다 소멸된 상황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청문회를 개최 안 하고 임명을 강행한다고 그래서 대통령 지지율이 더 빠지거나 대통령이 정치적 데미지를 입는 이런 지금 상황은 아니다. 그러면 임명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제가 볼 땐 청문회를 열어가지고 더 여론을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만들어서 이혜훈을 임명을 못하도록 그렇게 분위기를 잡는 게 더 낫지, 청문회 자체를 과연 보이콧하는 게 국민의힘에게 유리한 결과로 이어질까? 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예, 잘 이해가 안 되고. 근데 아무튼 뭐 본인들이 그렇게 하겠다니까 그걸 뭐 누가 말릴 수는 없는 거고, 뭐 안 하면 thank you죠. 예, 욕을 한마디라도 덜 듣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안 해주면 thank you고 청문회 안 하면 더 thank you니까 뭐 대통령 입장에서는, 우리 입장에서는 뭐 전 나쁠 거 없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제가 드는 생각은 뭐냐면은 이게 정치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당연히 청문회 열어가지고 여러 가지 의혹들을 폭로해서 이혜훈을 임명하는데 부담을 주는 게 본인들한테 유리할 텐데 왜 청문회 안 하려고 그럴까? 오히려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청문회를 하면은 국민의힘이 더 당할 가능성이 제가 볼 때 있는 거 아닐까? 예, 자기들이 볼 때, 아, 이혜훈이 어쨌건 국민의힘에서 삼선을 했고 그것도 꿀지역구라고 하는, 예? 서초에서 삼선을 했던 그런 의원이에요. 서초에서 삼선하려면 그거는 뭐 상당히 국민의힘 내에서 영향력이 커야죠. 예, 영향력이 커야 그런 꿀지역구에서 삼선할 수 있는 건데, 거기서 삼선을 할 정도면은 국민의힘 돌아가는 상황을 뭐 누구보다도 잘 알지 않겠습니까? 예? 이혜훈? 이혜훈 캐비넷은 없을까요? 예? 이혜훈 캐비넷은 없을까? 그 청문회에서 막 치고받고 싸우다 보면은 뭔 말이 나올지 모르잖아요. 뭔 말이 나올지. 이혜훈 입에서 야 니들이 옛날에 이랬잖아 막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해. 오늘 보니까 이제 홍준표가 과거에 이제 공천헌금 받았던 과거의 경험에 대해서 폭로를 했어요. 예, 그래서 뭐 국회의원은 15억, 뭐 구청장은 10억, 광역의원은 1억, 예? 그 다음에 기초의원은 5천, 뭐 이런 얘기를 막 했어. 그 이혜훈도 그걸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청문회장에서 막 이혜훈이 야이씨 그래 어차피 나도 이판사판이다. 사실 이혜훈은 테러가 없어요 지금. 어? 테러가 없잖아. 이번에 장관 임명을 이 안 되면은 이혜훈은 정치적 생명이 끝나는 거예요. 국민의힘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민주당에서 받아줄 리도 없고, 그럼 완전히 뭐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기 때문에 이혜훈은 제가 볼 때는 모든 걸 걸었다고 봐야 돼요. 어? 이재명 정부의 장관이 되기 위해서 모든 걸 건 상태다. 돌아갈 다리를 불사른 거죠. 예, 돌아갈 다리를 불사르고 배수의 진이 아니라 배화의 진을 쳤다고 봐요. 저는. 배수의 진은 이제 물에 빠지는 건데, 물에 빠지면은 뭐 그나마 살 길이나 있죠. 예, 복만삼님, 나경원이 부총리 시켰을 때 우리 대통령님이라고 할 거라고 상상하니까, 예, 진짜 소름 돋으면서 웃긴다요. 예. <laughs> 그래서 배화의 진, 등에다가 불을 질러 놓은 거예요, 지금. 이혜훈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등 뒤에다가 불을 질러 놓고 갈 데가 없는, 자신의 모든 걸 걸고 지금 이 이재명 정부의 장관이 돼야 되겠다라는 이런 결심을 한 상태야. 그러면은 청문회에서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제가 볼 땐. 이혜훈이. 그리고 실제로 국민의힘 쪽에 그런 협박을 했을 수도 있어. 니들이 나를 건드려? 그럼 나는 같이 죽는다. 나만 죽을까? 응? 청문회만 열어봐. 내가 그냥 다 깐다. 그래갖고 이제 청문회가 완전히 난장판이 돼버리고 국민의힘이 이제 개박살이 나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쟤네들이 아예 청문회를 보이콧하는 방향으로 제가 볼 때 잡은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예, 청문회를 못하게 되면은 그건 국민의힘이 명분이 없어요. 명분이 없는 거잖아. 그죠? 의혹, 여러 가지 나온 의혹에 대해서 규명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근거가 없다라는 걸 스스로 자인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임명하면 됩니다. 예, 이혜훈 장관은 무조건 임명해야 되고, 저는요, 이건 대통령의 전략적 결단. 뭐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이혜훈 그 개인이 장관으로서 적합하냐 마냐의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문제는. 예. 물론 이혜훈이라는 인물이 과연 이재명 정부의 장관으로서 적합한 인물인가를 따지고 보면은 저는 아닐 수 있다고 봐요. 아니라고 봐요. 예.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의혹만 놓고도 매우 부적절한 인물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모르고 이혜훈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약점들, 의혹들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아, 이혜훈이 깨끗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지명을 하니까, 예, 장관 지명을 한 후에 보니까 이게 문제가 많은 사람이구나, 이랬겠어요? 이미 어느 정도는 뭐 구체적으로 어떤 의혹이 있는지는 몰라도 국민의힘에서 삼선 의원까지 한 사람이면 다를 대로 다른 사람이고 썩을 대로 썩은 인물이에요. 예? 그런 문제점이 있다라는 걸 알면서도 장관 지명을 한 것은 그만큼 이혜훈이 역설적으로 이재명 정부에 꼭 필요한 인물이라는 거야. 이재명 대통령의 전략적 구상을 실현하는데 의미 있는 한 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중도 보수로의 민주당의 외연 확장, 그 다음에 보수 진영을 소수화하는 것, 국민의힘을 완전히 오른쪽으로 밀어버리는, 그래서 민주당이 주류 정당으로서 장기 집권을 할 수 있는 한국 정치의 판 자체를 바꾸는, 그래서 뭐 역 3당 합당이다 뭐 그런 말씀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현재 한국의 정치 체제는 지역주의를 기반으로 한 3당 합당 체제가 아직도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지역주의를 기반으로 한 3당 합당 체제. 즉 1991년인가요? 예, 91년에 김영삼과 노태우가 손을 잡고 민자당을 창당했던 그 정치 구도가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아무리 똥볼을 차도 다시 집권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이 3당 합당 구도를 깨야 된다 지금. 민주당이 중도 보수로 더 외연을 확장해서 국민의힘을 TK 자민련으로 만들고 민주당은 진짜 한국의 자민당이 돼야 된다. 예? 자민당이 이제 정치적 성향이 자민당이 돼야 된다 이런 뜻이 아니라 일본의 자민당처럼 20년, 30년 집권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이재명 정부 집권 5년 동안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보수 진영을 계속 공략해가지고 와해시켜야 된다. 근데 만약에 이번에 이혜훈을 지명했다가 실패를 하고 진짜 이혜훈이 정계 은퇴하는 상황이 벌어지면 보수 진영에서 민주당 쪽으로 귀순할 사람이 있겠어요? 민주당에서 책임도 못 져주고, 이재명 정부에서 책임도 못 져주고 본인들 정치 생명만 끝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래서 당장 욕을 먹더라도 이혜훈은 무조건 장관 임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서 문제가 있으면은 경질을 하더라도 무조건 임명을 해서 지금 귀순을 꿈꾸고 있는 보수 인사들이 많아요. 이 사람들이 민주당을 믿고 이재명 대통령을 믿고, 예, 귀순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혜훈이 뭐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우리가 내던져버리면 누가 앞으로 이쪽으로 오겠습니까? 보수 진영에서. 아무도 안 오죠. 장관 시켜준다고 해서 손잡았다가 본인만 완전히 만신창이 되고 개망신당하고 정치 생명 끊기고, 그럼 누가 넘어오겠어요? 아무도 안 넘어오지. 그리고 보수 쪽에 닦아놓고 국민의힘 있는 정치인들이 도덕적으로 완벽한 정치인이 누가 있겠습니까? 민주당도 개판인데 국민의힘이 더하면 더하지 뭐 덜하겠어요? 그래서 보수 쪽에서 누군가를 끌고 올 때는 도덕성을 문제 삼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보수 진영을 와해시키기 위한 전략적 한 수다. 이 전략적 한 수를 두는데 그런 지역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 수를 망치면 되겠냐 이겁니다. 그래서 뭐 다행히 지금 뭐 국민의힘에서도 청문회를 안 하겠다고 하니까요. 뭐 thank you죠. 청문회를 안 했으니까 그냥 임명하면 되는 거지 뭐. 뭘 뭐라 그래요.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 비난하지 않아요. 이혜훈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혜훈이란 인물이 부적합하다라고는 생각하지만 대통령의 전략적 판단은 옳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상당히 참 모순적인 상황이긴 한데 대통령이 이혜훈을 지명한 것은 매우 탁월한 정치행위다라는 걸 대다수의 국민들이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론조사를 하면은 50% 가까이가 동의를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여론조사를 하면 되냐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혜훈을 기획예산처 장관으로 임명한 것에 대해서 동의합니까? 지명한 거에 대해서 동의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은 다수의 유권자들이 동의한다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질문을 이렇게 하면 이혜훈이 기획예산처 장관으로 적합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은 20% 내지 30%밖에 동의를 안 해요. 그건 무슨 얘기냐? 이혜훈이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높게 평가할 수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혜훈을 장관으로 지명한 것에 대해서는 매우 공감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혜훈의 도덕성 문제와 상관없이 이혜훈을 장관으로 임명을 하더라도 저는 대통령 지지율에는 전혀 영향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청문회 안 하기로 했으니까요. 예. 대통령실에서는 thank you 하면서 이혜훈을 장관으로 임명을 하면 전 되겠다 보고요. 우리 이제 당원들과 지지자들은 대통령의 이러한 전략적 결단을 우리가 지지를 해주면 됩니다. 예? 이혜훈에 대한 개인에 대한 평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큰 그림을 보고 이재명 대통령님의 이 결단을 지지해라. 이혜훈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의 결단을 지지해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